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요 정도의 차량이면은 제가 좀 장난기가 좀 발동이 돼요. 어떤 장난기냐면, 자, 오늘은 티볼리 790만원짜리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티볼리에 어떤 연식 키로수를 생각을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싶은 장난기가 발동이 됩니다. 무지막지하게 차량은 좋지만 무지막지하게 저렴하게 나왔거든요. 특히나 티볼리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의 고정관념 완전 박살 낼 겁니다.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790만 원이라는 금액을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마음에 드시는 거는 일단 렌트 이력이 없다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일반 티볼리가 아니라 에어입니다. 에어는 이 트렁크 공간이 넓어짐으로써 뭐 티볼리의 단점을 조금 보완해 놓은 차량인데요. 당연히 그만큼 비싸집니다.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에어에 790만 원입니다 라고 하면 이제 또 다른 쪽에서 감가 요인을 찾으시죠. 근데 키로수가 71,000km입니다. 자, 그리고 성능 기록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3개는 들어가 있긴 하지만은 단순 수리 부분 2랭크에 들어가지 않는 부분이라 이제 무사고라고 불리고 있는 디젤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 차량 보이지 않으시겠지만은 근데 위에 썬루프까지 있다라는 점. 패밀리카로 이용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패밀리카, 저도 패밀리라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제 여름만 타는 게 아니잖아요. 겨울에 또 뒷좌석 열선 없거나 그러면, 근데 금액대가 떨어질수록 옵션을 몇 개 다 빼야 되거든요. 이 차량은요, 내비 후방 카메라, 그리고 1열뿐만 아니라 2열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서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앞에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범퍼, 본네트, 스톤 칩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모든 타이어 다 70% 이상이고요. 요거는 굉장히 짧은 소모성의 장점이긴 한데요. 기름도 만땅에서 딱 한 칸 줄어 있는 정도입니다. 집에 돌아가실 때 기름 채우실 필요 없습니다. 자, 휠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의 휠 상처는 들어가 있긴 합니다. 자, 안쪽 드럼 쪽 붓이 크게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도 있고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볼 때 혹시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보시면은 요 앞도어랑 요 뒷도어의 색상이 살짝 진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차량을 이제 매입을 해서 차량이 이 매매단지로 들어올 때 상처가 큰 거를 색깔 맞다고 그냥 냅둘 바에는 복원을 하겠죠. 그래서 이제 도색 복원이 들어가면 요런 현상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은 뭐 아닙니다. 제가 이게 주관적으로 뭐 심하니 안 심하니 요거를 판단하진 않겠습니다. 그냥 정말 그냥 제 기준에는 크게 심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7, 80% 남아 있고요. 안에 드럼 디스크를 제가 봤을 땐 좀 교환을 해놓지 않았을까, 이렇게까지 깨끗할 수가 없거든요. 자, 뒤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뒤에 엉덩이가 이렇게 크게 빠지는 에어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트렁크 공간도 일반 티볼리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이거를 확실히 느낄 수가 있는 게 저희 와이프 차도 티볼리 차량이라서 트렁크 많이 엽니다. 근데 열자마자 그냥 다른 차 느낌 수준의 트렁크 공간을 지금 자랑하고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측면부를 보더라도 이쪽은 색상 차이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처도 큰 거는 없이 깔끔하고요. 모든 타이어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뒤에 가죽 상태도 깔끔할 뿐더러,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저거 티볼리 저만 불편합니까? 주머니처럼 해놨으면은 막 이것저것 넣어놓을 수도 있었는데 획기적이라고 생각했나? 하여튼 저는 저거 좀 별로예요. 자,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그래도 좀 어둡다면은 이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말도 안 되는 연식 키로수를 갖고 있으면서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 한번 보여주시면 71,315km 찍혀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사용 가능하고요. 뭐 블루투스 기능도 당연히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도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블랙박스 2채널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 또 내비게이션 아틀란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는 모습, 그리고 지금 밑으로 공조기 상태에 저희가 에어컨, 히터 모두 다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전 좌석 열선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고차지만은 이렇게 키도 두 개나 들어가 있다라는 점, 하나에 한 돈 10만 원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 좋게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미션 상태 걱정 많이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할 때 1단에서 2단 올라갈 때, 다시 2단에서 1단 떨어질 때 큰 울컥거림 그런 거 없이 굉장히 안정화된 상태를 확인을 했고요. 대시보드 상태 보여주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고, 제가 패밀리카라는 단어 선택을 했잖아요. 실내에 뭐 담배 냄새나 천장 오염도 그런 거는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 정도 옵션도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전좌석 열선까지, 그리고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요 무사고 티볼리, 일반 티볼리가 아닌 에어 모델까지 준비를 했는데, 요 정도면은 이제 입장 바꿔서 구독자분들도 이제 구독자분들이 요거를 판매를 할 때 뭔가 자신감이 넘치지 않으시겠습니까? 책 잡힐 게 없으니 아, 너무 자신 있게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농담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한 금액, 성능, 옵션, 그리고 차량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최저금리로, 그리고 제주도 탁송도 최저 금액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편리하게 전화하셔서 뭐 탁송 상담, 그리고 뭐 그 최저금리 상담, 그리고 계약 상담 모두 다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남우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